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어, 어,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예.
아이고, 아니, 고소한 냄새가 여기서 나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야, 이거 땅콩 먹고 계셨구나.
아, 예. 자, 올해 햇땅콩이 나왔습니다. 예, 이게,
이야, 보니까 뭐 많아요, 물건들이.
네네.
예?
아이, 아이, 저희 집에는, 저희 가게는 아주 날마다 고소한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합니다.
네.
예. 수수차로 이렇게 직접, 예, 직접 볶죠.
옥수수차. 야, 직접 볶고, 예.
예, 보리차도 볶죠.
보리차도 볶고,
예, 또 돼지 감자는 직접 제가 재배도 합니다.
재배도 하고, 예.
예, 그래가지고 판매를 하고, 제가 볶지 않고는 판매를 할 수 없어요. 저는 솔직히.
아니, 왜 그냥 팔아도 되잖아요.
이게, 이게, 오, 사다 팔면은 뭔가 그 냄새나 고소한 냄새가 내가 생각했보다 훨씬 적고 또 마음이 안 놓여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항상 이렇게 잘 선별을 하고 이렇게 볶아가지고 이렇게 판매를 한답니다.
네. 아.
예. 이 땅콩이 물론 저만 이렇게 판매하는 건 아니지만 제 나름대로 그 맛있게 하는 노하우가 있어요.
예. 네네네. 아니, 잠깐만. 지금 보면 기계가 다 돌아가고 있잖아요. 사장님 아무것도 안 하시잖아요.
예, 이렇게 너무 많이 볶아지지도 않고 안 볶아지지도 않는 그런 적당히 고소한 맛이 진한, 예, 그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네, 네.
예,
이야, 그러면 요거 이제 올해 나온 햇땅콩.
예,
이야, 이것도 이게 집에서 그냥 심심할 때 주전부리 이렇게.
예. 음, 그 고소한 맛이 중국산이나 맛없는 땅콩하고는 확연히 다릅니다.
다르네, 확실히. 맞아요, 맞아요. 네. 소리도 이 땅콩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식감이 있어요. 물렁물렁한 거라면, 맞죠?
아, 그럼요. 예, 예.
근데 이게,
예, 바삭해야, 예, 맛있는 겁니다.
네.
그게.
음!
예, 그게 오래 안 되고요.
야.
예, 이렇게 땅콩 내, 볶고 있잖아요.
네네.
그럼 땅콩 냄새가 진동을 해요. 바람이 불어나가는 쪽으로. 그러면 지나가시다가 그 냄새에 다시 또 이끌려서 이렇게 오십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땅콩도 땅콩이지만 티밥 기계로 티밥을 튀기면은요, 이게 일 킬로미터까지 갑니다, 이게. 예, 냄새가요. 그래가지고 전화가 와요.
네.
예, 예, 보, 지금 하고 계십니까? 예, 티밥 튀고 계십니까?
와.
그래도, 예, 어서 오세요. 그러고 있습니다. 예.
야, 저도 이제 건강을 생각해서 두 개를 구입했습니다만은 또 찾아오실 우리 고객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좀 남겨주십시오.
네. 언제든지 오시면은 정말 좋은 제품을 그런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자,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순천성회로 많이 많이 오세요.
와주세요.